아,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그 APFW 2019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 얼마 전에 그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이제 열렸다는데요. 그 산림기사 시험에는 저렇게 이제 그 한글로 그 설명을 해주지 않고 느닷없이 영어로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옛날에도 뭐 APEC인가라고 아시아 산림기구 연합 뭐 이런 식으로 나오듯이 이제 APFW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시사성이 있는 것이고 현재 현대적 트렌드가 있는 것을 그 수험자가 알고 있느냐, 이걸 이제 물어보는 것입니다. 가끔. 자, APFW 2019. 답 1. APFW의 2019의 뜻. 두 번째, APFW 2019의 내용은 무엇이었는지. 세 번째, 2019 아태지역 산림주간 5가지 주요 회의 주제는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결론, 이런 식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APFW 2019의 뜻. APFW란 Asia Pacific Forestry Week APFW입니다. 2019년 것은 2019년도에 열렸다 이거죠. Asia Pacific Forestry Week. 두 번째, 2019년 6월 17일부터 6월 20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렸다. 세 번째, 2019년 아태지역 산림 주간을 실시하였다. 두 번째, APFW의 2019년의 내용은 무엇이었는가? 1. 아시아 태평양 지역 46개 회원국 정부, 국제기구, 학계, NGO 등이 참여를 하는 것이었다. 두 번째, 아태 지역 내 산림정책 연구 등에 대해서 논의를 하였다. 세 번째, 전시회, 체험관, 필드 트립, 이제 뭐 견학 여행이라든가 현장 학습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국제 행사였다. 그러니까 그 이제 부스를 설치해 놓고 전시하는 것입니다. 산림 관련 모든 제품 같은 거, 산림 관련된 뭐 무슨 무역에 관한 거 이런 것들 모두 전시하고 체험관도 만들고 필드 트립, 견학 여행도 하고 현장 학습도 했답니다. 철원에 있는 그 통일 양묘장도 가고, 그리고 뭐 노동당 당사도 가보고, 북한의 산림 현장도 뭐 현장 실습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국제 행사였다 이겁니다. 주관은 산림청, 인천광역시, FAO가 주관하였다. 그럼 주제는 무엇이었느냐? 큰 주제는 평화와 웰빙을 위한 산림이었다. 평화와 웰빙을 위한 산림이었다. 여섯 번째, 산림 관련 세미나 개최, 우수 산림 현장 방문, 산림 관련 제품 및 기술 전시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였다.
세 번째, 2019년 아태지역 산림주간 5가지 주요 회의 주제 스트림은 무엇이었는가? 1. 산림과 경관의 복원. 2. 인간과 산림의 조화로운 삶. 3. 탄력성 있는 환경의 조성. 4. 합법적인 무역과 시장의 촉진. 5. 정책과 기관의 혁신적 변화. 4. 결론. 기후온난화, 이상기후, 생물 종다양성 파괴, 미세먼지 발생 등 지구와 인류가 처한 위기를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국가들이 상호 비슷한 처지에 처한 상황을 산림복원과 산림을 활용한 인간과 산림의 효율적인 상생의 길을 모색하여 환경, 무역, 시장의 혁신을 이루어야 한다. 결론은 이게 제가 한번 내려본 것입니다. 우리 산림기술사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111회인가 103회인가 나왔는데 이제 에펙인가요? 아시아 산림기구인가 뭐 그런 거 쓴 그 시대적인 트렌드였던 건데 골라 써야 되는데 못 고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시대적인 트렌드, 그리고 영어로 된 것인데 약자는 무엇인지 이런 것을 좀 또 내용은 무엇인지 알았다가 시험에 나게 되면 대처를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면 그 시험을 출제하는 분들이 산림기술사분도 있을 것이고 대학교 교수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기술적인 면 그리고 이렇게 학술적인 면, 이런 학술에 관한 거 아닙니까? 이런 면들을 좀 골고루 행사에 관한 것들 이런 것을 다 알게 되게 되면은 그 느닷없이 나오는 그런 문제에 대한 그런 두려움 같은 거, 이런 걸 없앨 수 있으니까 이런 것은 뭐 잠깐만 시사성이 있는 것이니까 알아두게 되면 APFW라는 것은 Asian Pacific Forest Week다. 이것은 이제 아시아 산림 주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외워주게 되면은 아태 지역 산림 주간이다 이렇게 외워주게 되면은 내용은 이렇게 포괄적인 거였구나. 부스도 설치하고 전시회도 되고 현장 견학도 하는구나. 아시아에 관련된 사람들이 와갖고 이제 이런 것들 갖다가 그 내용을 알게 되면은 좀 뭐랄까 해박해지고 언제든지 이제 2년 3년에 한 번씩 이렇게 그 문제의 대문자만 따서 이렇게 수험생들한테 한번 이렇게 글을 써보라 이런 문제가 나오니까 APFW 이제 연도별로 하는 모양입니다. 우리나라 인천에서 하는 모양인데 이렇게 영어를 갖다 약자로 풀어서 쓰는 것들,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공부를 해갖고 시험에 나게 되면 당황하지 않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APFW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답은 1번 APFW 2019의 뜻은 무엇이었는지, 두 번째 APFW 2019의 내용은 6가지 어떤 내용이었는지, 세 번째 2019년 아시아 지역 산림주간 5가지 주요 회의는 무엇이었는지, 이게 참 키워드가 되겠죠. 1. 산림과 경관의 복원, 2. 인간과 산림의 조화로운 삶, 3. 탄력성 있는 환경의 조성, 4. 합법적인 무역과 시장의 촉진, 5. 정책과 기관의 혁신적 변화. 이렇게 이런 것을 이제 네 번째 결론을 줘서 이렇게 공부를 해두게 되면은 뭐랄까 상식도 풍부해지고요. 저는 지방에 있지만 요즘 좀 바쁜 시절인데 서울에 있다면은 좀 한가하고 그러면 이런 걸 가서 좀 듣고 그러게 되면 좀 지식도 해박해지고 유능해지고 세련돼질 수가 있는데, 지방에서 또 하필 또 6월 달에 이런 것이 열려가지고 참석을 못 했는데요. 이제 이런 거, 서울에서 있는 이런 큰 회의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산림청에서 주관하든지 뭐 국립산림과학원에서 주관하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은 이제 참석을 하고 내용을 알아두게 되면은 뭐랄까 시험에 나갈 때 이렇게 뭐랄까요, 든든하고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험 답안 같은 걸 작성을 할 때에 이런 내용을 넣게 되면 또 시험 답안도 제가 항상 얘기지만 풍성해질 수 있으니까, 오늘은 APFW, Asian Pacific Forestry Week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